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전두환 비석 밟고 지나가는 우원식 국회의장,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5월 18일 프레시안 광주 백순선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45주년 기념식 참석을 위해 18일 국립 5.18 민주묘지를 찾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민족민주열사 묘역 입구어 전두환 비석을 밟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인들 마음이 편했을까요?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두환은 1982년 3월 10일 자신이 지은 죄를 은폐하고자 학살 현장인 담양군 고서면 성산마을에 민박기념비를 세웠다고 합니다. 이에 분노한 수치심을 느낀 광주 시민들이 1989년 1월 13일 이 비석을 부숴 지금의 제3묘역 입구에 묻고 5월 영령들의 원혼을 달래는 마음으로 참배객들이 짓밟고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지금이 36년입니다. 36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광주 5.18 민주묘지를 찾은 국민들이 민족민주열사 묘역 입구에 전두환 비석을 밟고 지나가도록 하고 있다고 하니 측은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국립광주 민주화 묘역을 찾아가서 인사를 드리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광주 시민들도 마음 편할 일은 없을 텐데 광주 시민의 입장에서 풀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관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관용으로서 선처를 베풀어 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